크루원, 크루원. 와, 이게 노랑인지 갈색인지 헷갈리네.
아, 이거를 잘못 보면 안 되죠. 노랑님이잖아요. 흰색님도 봤어요. 흰색님.
네?
흰색님도 전기실에 있었잖아요. 누구였어요?
네. 아, 저 근데 저 맵 보고
갈색이 죽인 거 봤어요, 제가.
하양은 저분, 이게 노랑인지
있어가지고.
노랑.
갈색인지.
아, 노랑 맞아. 흰색님 노랑 봤죠? 제 옆에 바로.
저 맵 보고 있어가지고 못 봤어요, 그때.
좀 봤어요, 갈색이 죽이는 거.
근데 아니, 흰색님. <laughs> 아, 근데 바로 앞에 있잖아요.
와, 진짜 거기서 죽이시네.
기억해봐요. 기억해보세요. 지도 쳤을 때 아마
애초에 계속 지도를 보고 있어가지고.
근데 왜 거기서 죽였어요, 갈색님?
아니 저 아니에요. 노랑님. 와, 이거 겹킬 하려다 실수한 거잖아요.
와,
와, 아니, 저 흰색님, 그 연두님 믿어줘야 돼요, 진짜.
좀 살짝 당황했거든요, 지금 진짜로.
아니, 진짜로.
와, 근데 이거, 갈색, 아니, 이거 왜 다들 못 봤어요? 연두님하고 흰색 있었는데 이거 못 봤어?
아니,
나 이거 진짜 빼박이어가,
그러니까요. 저 노랑님 봤어요. 저도.
아, 미치겠네.
그냥 바로 앞에서 죽였는데, 갈색.
하필 두 명이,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갈색.
노랑이 갈색 겹쳐 있어가지고 이게 킬모션이.
일단 흰색님하고 제가 알기로는 연두님이 전기 켰어요.
아, 아니야.
그쵸?
아니요, 저는 멀리 떨어졌어.
그래요?
저 늦게 왔어요.
봤어요.
좀 늦게 왔어요.
혹시 흰색님 못 봤어요? 이거 킬모션 보일 텐데.
아, 저 불 켜지고 나가서 이제 미션 보려고 탭 누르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울리던데요?
노란색.
아,
근데 저 한번 믿어주세요, 진짜.
갈색 맞아요, 이거 진짜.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아, 노랑 맞아요, 진짜. 아, 노랑 맞아.
전기도 제가 켰고요, 진짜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그냥 바로 앞에 죽여가지고 나 그냥 경큰 줄 알았는데 이렇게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아니, 진짜로 이거 저도 억울해요. 이거 노랑님이 이거 전기키로 그거 참고로 갈색이 좀 늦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그래가지고 이거 겹킬한 다음에 이거 덮어 씌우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애초에 제가 먼저 왔으면 제가 임포스터였으면 경 켰을 때 죽였겠죠, 그러면. 제가 지금 켰거든요, 전기를.
아니야.
근데 갈색이 늦게 들어오셔서 가지고 갈색이 근데 왜 죽였? 나 진짜 어이가 없거든요, 지금 진짜.
아, 진짜.
진짜 노랑님 왜 죽였어요? 아니, 갈색 늦게 들어와가지고 이거 덮으면 안 되죠.
제가 임포스터였으면 이미 죽였죠. 제가 제일 먼저 들어왔는데 제가
제가 인포였으면은 시링님 생각해보세요. 제가 인포였으면은 3명이나 있는데 거기서 썰어요? 말이 안 되죠. 이거
제가 임포스터면 썰어요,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라 갈색이랑 흰색이 올 줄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아니, 뭔 소리야. 이미 애초에 제가 전 켰을 때 연두님 내 옆에 있지 않았어요?
일단 이미 있었으니까.
내가 임포스터 그때 죽였죠. 전 켰을 때 겹쳐있었을 때. 근데 저분은 왜 죽인지 전 잘 모르겠는데.
아니, 그냥 아무나 찍지 말고 노랑 찍어주세요.
아니, 근데 전 나가고 있는데 제가 임포스터였으면 이미 죽였어요, 님들.
노랑.
아이, 그건 억지.
잠시만요. 다시 한번 생각 좀 해볼게요. 아, 잠깐만.
네, 이거 저는 이거 살짝 너무 실망스러워요, 여러분.
기억을 되돌려보세요.
이거 노랑님 겹킬 하려다 실패한 거예요 지금 이거.
바로 앞에 죽였거든요, 근데.
갈색은 늦게 왔어요.
했으려면 벌써 했죠, 벌써.
아, 이게
제가 전기를 켰는데 연두님이랑 같이 그때 죽였겠죠, 제가 임포스터였으면.
켜져 있는 창을 안 열어놓으면은 킬이 가능하니까. 근데 생각보다 빨리 켜진 거예요. 그래서 실패한 거지.
제가 켰는데 무슨 소리 하세요?
아니야. 지금 검정님 킨 거 같은데 제가 느낌에 지금.
검정님은 수송선에 있다가 늦게 들어오셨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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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가 아니라 갈색님 죽였어요.
아, 노랑님 맞아요.
아니 이거 솔직히 연두님하고 흰색 좀 실망스러운 게 바로 앞에 죽였는데 그거를 못 보셨다면 저 살짝
진짜. 흰색님 누구 찍을 거예요 그럼? 흰색님 누구 찍을 거예요? 이거 흰색님하고 연두님이 통합해야 돼요.
제 갈색 죽인 거 저 봤어요, 진짜로.
민트하고 주황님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거.
아, 근데 지금 그 전기실에 있는 당사자가 정해야 돼요.
저는
흰색님하고 연두님이 통일해야 돼요.
근데 이거 그
이거
흰색님, 예.
아니, 갈색이 먼저 나간 것 같긴 한데 끝나고 전기실 끝나고 먼저 나가고
아니요. 나가는 건 기억하는 건 노랑이 나가는 모션이고요.
맞아요.
갈색이 들어오는 모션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정확히 봤어요.
그러니까 이거 노랑 맞아요. 그 노랑 맞아요.
제가 거기서 왜 죽였겠어요? 나갈 때 나가려면 나갔지.
이거 두 분 찍을 때 누군지 말해주세요. 흰색님 먼저 찍어주세요. 그럴 거면 들어오는 모션.
이거 저는 진짜 본 것 같다는 좀 실망스럽네요, 진짜로.
저는 노랑 갈게요.
그니까
저 노랑 갈게요.
와,
뭐
예,
저 연두님
아니면 어쩔 수 없는데
통일해야 돼 이거.
이거 진짜 트롤 앞에 봤잖아요, 진짜로.
이거 통일해야 돼.
아, 끝났네.
아, 저 속지 마요. 속지 마요.
이거 저 아니거든요? 저 죽으면 바로 그 눌러가지고 같이 죽여요.
아, 예, 예, 그렇게
네.
그렇게 해야죠.
네, 저
예, 그니까.
아, 근데
좀 실망스럽네요, 진짜로.
모르겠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실망스럽네요, 진짜. 바로, 진짜 저 실망했어요, 진짜로.
국밥이에요?
저 진짜 실망했어요.
진짜로?
아니에요. 어떻게 그래요?
어떻게 그래요? 아, 이럴 줄 알았다.
아, 진짜 돼지방. <laughs> 아, 돼지방.
와.
와.
저 나무님포님 사본, 나무님포님 사보 그렇게 일찍 키는 거 아니에요.
노랑님 죄송해요. 노랑님 죄송해요.
아싸, 이럴 줄 알았다.
사보를 바로 키시면 어떡해요.
아.
나가자마자 사고 바로 켜졌네. 아싸, 이겼다. 이런 생각하고 있었어.
아니, 이거 이긴 건데. 제가 노랑님을 어떻게 담궜는데.
아, 진짜.
아,
이러면은 아, 원점이네요, 이제.
근데 진짜 너무 순식간이라
진짜 너무한다. 아, 이거 겹킬 노렸는데.
너무 겹쳐 있어가지고 모션을 제대로 못 봐가지고요.
화이팅.
그럼 잠깐만요.
나머지
전기실에 없던 사람이 주황이랑 민트인가요?
에, 둘 중 하나일 거예요.
아예 전 노코멘트. 노코멘트.
아니면은
하양이니?
아,
아닌가? 아. <laughs>
자. 저는 어딘지 압니다. 통신이고요. 연두님 제 화면 흰색님밖에 안 나와요.
응?
뭔 소리예요?
자, 연두님 잘 생각해보세요.
뭐야?
지금 시체가 통신이고요. 이게 집안 사보 근데 그거
CCTV 계속 켜져있던 거 못 보셨나? 저 CCTV 켜져 있었는데 계속 있었는데 저.
벤트 타서 가능하긴 하고요. 그리고 연두님 잘 생각하세요.
뭐야? <laughs> 진짜.
연두님 저희 바이탈에서 만났죠. 그때 살아있었죠.
네.
그리고 집안 사보가 타져가지고 제가 바로 확인했는데 죽어 계셔가지고 통신으로 바로 달렸어요.
그 죽이고 자작할 수도 있잖아요.
언데? 어머나. 통신에 한 명의 시체가 있네? 이렇게 된 겁니다.
확실해요? 저 계속 CCTV, 저 CCTV 계속 켜져 있는 거 못 보셨나? 저 계속 켜져 있었는데.
확신해요. 왜냐면 연두님은 바이탈 오른쪽으로 빠지셨기 때문에 거리가 안 나와요.
그게 아니라 그 통신실 가셔가지고 만나서 킬하고 자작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굳이 자작을 할까요? 이 상황에서? 그럴 바에는 통신실
어차피 아니 왜냐면 하면 1대1이어가지고 한 명 몰아가면 끝이어서.
아니, 저한테 그러세요.
시링님 잘 생각해보세요. 그럼 제가 왜 시링님을 안 잘랐겠습니까? Vital에 아이고 맛있는 먹이가 있네 하고 잘랐겠죠. <laughs>
vital에서 킬하긴 너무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안 했을 수도 있죠.
아니요, 없었어요. 저희 둘밖에 <laughs> 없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vital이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리고 이거 감정 출연 들어가면 연두님 제가 과연 서브를 이렇게 빨리 킬까요?
어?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아, 나 미치겠다, 진짜. <laughs>
과연 제가 돼지바님이 그렇게 이제 끝난 걸 알면서도 그렇게 사보를 일찍 킬까요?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민트가? 이 숙련된 민트
아, 이거를.
아, 근데 제가 CC 켜진 건 봤었거든요. 근데 지반 터지면서 켜져 있는 걸 못 봐고
아, 저도 집안 터져가지고 저 왼쪽 집안으로 갔죠. 킬러 그거 끌라고.
지반 하나만 켜졌어요.
뭔 소리예요?
지반 하나만 켜져 있는 거 봤어요.
그거 제가 한 건데?
응?
어? 아, 이거 하양이네.
연두님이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제가 있는데요, 지반 하나?
그럼 지반이 꺼졌어야 정상이에요.
아니, 그니까요.
맞죠?
너무 오래 안 꺼졌거든요? 그리고 하나 눌렀다는 걸 하양님이 자기가 했다고 한 것이 하양인데?
걸렸다. 걸렸다. <laughs>
<laughs> 집안은 제가 누르고 있었는데요?
실수했다, 흰색님. 자, 쓰김합시다.
아, 반박 안 해도 돼요?
흰색님 죽었어요.
<laughs>
아, 나 이거, 아, 제가 이거 <laughs> 임무칸에 꺼놓고 있어가지고, 아.
걸렸다.
흰색님 전기실에서 노랑님 그거 잡는 거 봤다고만 봤어도 그리고 사부만
그럼 두 명.
일부러.
늦게 켜셨어도.
아, 저 사부 그거, 아, 제 그 이머리 그 초반 시작할 때 15, 그 15, 20초인가? 그거 쿨 있는 줄 몰라가지고
아 예.
한 3초인가 5초인가 그걸로 알고 있어서 바로
다음 아니.
아니.
사부 눌렀.
다음부터 네. 예, 그 전기실에서 그리고 킬 왜 안 하셨어요, 진짜로. 그 더블 킬 했으면 되는데.
아, 저 깜짝 놀랐어요, 그때. <laughs>
노랑님 죄송해요. <laughs>
킬 했으면 됐는데.
아니, 아니, 그때 다 떨어져 있었는데 갑자기 킬하길래.
인포면은 팁을 드리면은 사람들이 근처에 인포랑 같이 있으면은 킬을 버튼에 마우스를 올리세요. 언제 킬할지 몰라요. 그 다른 인포가. 아, 이거 아깝다.
킬이면은 제가 저도 킬했을 텐데 이게 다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킬하니까.
나 민트.